서울 상봉역 주거형 오피스텔 떴다. 서울 상봉역에서 백육십 미터, 네 개 전철, 지티엑스까지 붙는 퀸터플 역세권에 지금 바로 입주 가능한 오피스텔이 나왔습니다. 이건 진짜 선착순입니다. 교통 미쳤습니다. 칠 호선 경춘선, 경의중앙선, 케이티엑스, 거기에 지티엑스비까지. 서울 동부권 교통 중심 그 자체. 생활 인프라 끝판왕, 코스트코 이 분, 홈플러스, 엔터시스, 씨지브이, 학원가, 병원까지 걸어서 해결. 개발 호재 터지는 상봉역, 복합환승센터, 터미널 재개발, 지티엑스 착공 집값 상승, 확정적인 지역. 집도 크고 아늑합니다. 이 룸 이상 중형구조, 드레스룸, 아이오티 시스템, 퍼센트 자주식 주차, 가격은 합리적. 일 점 오 룸 삼억 후반, 이 룸 오억대, 삼 룸 육억대 주변 아파트보다 훨씬 저렴. 지금 진짜 중요한 건 망설이지 않는 겁니다. 입주 가능 잔여 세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지금 바로 대표번호 일팔칠칠에 칠삼삼이로 전화해서 상담받아보세요. 이 기회에 내 집 마련하세요. 상봉 한복판의 미래를 먼저 가지게 됩니다. 필요하신가요?